자, 외재 동기. 여기 보시면은 어, 외재 동기는 외적 조절, 부과된 조절, 확인된 조절, 통합된 조절로 구분을 하죠. 이 두 가지는 외적으로 하고 이 남은 두 가지는 내적으로 합니다. 여기에서 이 부과된 조절이라 그러는 거는 내가 강요나 압박을 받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고, 여기에서 확인된 조절, 개인적 중요성, 의식적 가치 부여를 하나 완전히 이것 또한 음, 즐거움을 목표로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어, 외재 동기라고 분류를 합니다. 그리고 통합된 조절에서는 가치를 자기와 통합을 하나 이 역시도 완전한 흥미와 즐거움, 고유한 만족하고는 또 다른 부분이라서 내재, 내적인 거와 통합은 됐지만 그래도 어, 가치와 자기를 통합을 해서 통합된 조절이긴 하지만 여전히 또 완전한 고유의 흥미 즐거움에서는 또 다른 분류이기 때문에 외재 동기로 분류를 합니다.